안녕하십니까. 2021년 한국미술시장 결산 컨퍼런스 참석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술경영지원센터 대표 문영호입니다. 한국과 세계 미술시장은 온라인 시장으로의 확장과 신기술의 융합, 새로운 세대의 참여와 차세대 작가의 등장 등 다양한 변화에 대처하며 지속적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오늘 컨퍼런스는 시대의 흐름에 맞춰 미술시장 전문가 분들과 함께 데이터와 이슈를 토대로 과거와 오늘을 분석하고 미래를 전망하는 자리로 마련하였습니다. 발제자 분들의 심층적인 발제와 토론을 통하여 논의될 분석과 진단 그리고 전망이 미술시장의 건강한 성장과 발전의 토대로 활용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